네, 오랜만입니다. 음, 그, 이제 제가 엘디를 이제 안 쓸 거고요. 어, 이제 OSLink로 이제 가- 링크라는 걸로 갈아탔는데, 어, 굉장히 신세계입니다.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, 컴퓨터 있잖아요. 컴퓨터가 이거거든요. 윈도우, 여기 윈도우라고 써있죠, 위에. 여기, 보- 여기 보면은 이게 윈도우거든요. 이게 제가 지금 유튜브 틀어놓은 거고 피씨거든요. 여기 보면은 제가 이 엘디 플레이어라고 하는 거를 클릭이 되나 이게? 이제 엘디 플레이어로 이렇게 실행을 한 거거든요. 프로그램들을. 이게 전부 다 지금 이게 전부 다 이게 지금 OSLink라는 이 프로그램에 지금 다 깔려 있는 거예요. 지금 이 제가 지금 이 윈도우로 실행한 게 다 지금 링크가 된 거거든요. 이게 지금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게임들이 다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다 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부팅 안 된 것들 있잖아요. 부팅을 누르면 이게 제가 이제 소드마스터 스토리라는 게임인데 이제 이렇게 켜놓으면 이제 앱플레이어가 실행이 돼요. 실행이 되면 실행하면 되죠. 굉장히 어 좋습니다. 이제 물론 이게 제 컴퓨터로 컴퓨터로 다 실행을 시키는 거라서 이제 뭐 엘디 클라우드처럼 클라우드처럼 뭐 그냥 그냥 외부 기기 이런 기계가 아니고 제 기기 제 기, 제 컴퓨터에 실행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뭐 그건 불편한 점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되죠. 어, 이런 식으로 제가 하고 있는 게 모든 게임들이 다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음. 그리고 그렇게 렉이 심하지도 않고요. 어, 렉이 심하지도 않아요. 보시면 이제 거의 실시간으로 게임이 영상이 나오고 있잖아요. 어, 굉장히 쓸만합니다. 그리고 가격도 되게 싸더라고요. 뭐 한 달에 팔 달러? 그러니까 일 년을 끊어놓으면 한 달에 팔 달러니까 뭐 일 년 해봤자 뭐 십만 원? 십이, 십일만 원? 뭐 그 정도도 안 되는. 예. 엄청 저렴하죠. 그리고 제한이 없, 수량에 제한이 없어요. 그, 그 끊어, 끊어 놓으면. 음, 굉장히 쓸만하다. 여러분들도 이제 모바일 게임 많이 하시면, 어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막 자, 자기가 혼자서 막 이렇게 막 되잖아요. 제가 오토 마우스 걸어놓은 거를 자기가 알아서 돌리는 거기 때문에, 뭐, 그냥 정말 말, 말 그대로 방치해요. 어, 정말 말 그대로 방치. 굉장히 쓸만한, 음, 프로그램입니다. 조만간 이제 소드마스, 소드마스터 스토리를 영상으로 한번 이제 올릴 생각이고요. 근데 조금 이게 약간 delay는 조금 있긴 해요. 조금 있긴 한데, 뭐, 웬만한, 뭐 엘디 플라, 엘디 클라우드만큼, 뭐, 아니, 엘디 클라우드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빠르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얘는 훨씬 빠르다.